안녕하세요, 박메리예요. 오늘은 머스테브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제가 원래는 머스테브 스키니핏 커버래스팅 파운데이션 이 제품만 리뷰를 하는 거였는데 나머지 제품들도 써보니까 컨실러 펜슬이 완전 제 취향인 거 있죠? 그래서 이 제품도 영상 뒤쪽에 같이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거 아시죠? 그럼 먼저 말씀드렸던 머스테브의 스키니핏 커버래스팅 파운데이션 17호 포슬린 컬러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세미 매트한 제형답게 피부에는 촉촉하게 발리면서 착착착 피부에 밀착이 되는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건성분들도 매트한 피부 표현하고 싶으실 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기에 좋은 파운데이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게다가 이 파운데이션이 에몰리언트 제형이라서 피부에 발릴 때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요. 그래서 스파츌라랑 같이 바를 때 조합도 좋았고 게다가 같이 주신 쫀득쫀득한 퍼프랑도 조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쫀득쫀득한 퍼프랑 같이 했더니 쫀쫀하면서도 보송보송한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어요. 게다가 피부에 얹었을 때 절대 두껍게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근데도 커버력이 정말 좋은 편이었어요. 두껍게 발리지 않다 보니까 피부에 레이어링을 해도 착 밀착이 되는 게 정말 가볍고 얇게 바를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레이어링을 많이 해도 텁텁함 없이 매끈한 피부 표현이 가능한 제품들이 흔치 않잖아요. 근데 제가 3번까지 레이어링을 했는데도 피부의 답답함이 전혀 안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너무 좋은 파운데이션 아닌가요? 그래서 이렇게 볼을 눌러봤을 때도 딱 겉보속촉, 뭔가 겉은 보송하지만 속은 촉촉한 게 딱 느껴지는 파운데이션이었어요. 그러면 완벽한 커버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조합을 하면 좋을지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머스테브의 스팟 이레이저 컨실러 펜슬이에요. 제가 이거 정말 요즘 애용하고 있는 거 있죠? 요물이더라니깐요? 이런 컨실러 펜슬이 분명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컨실러 펜슬이 일반적인 팁으로 된 컨실러보다 커버력이 더 좋더라고요. 이걸로 바를 때는 트러블이 난 부위보다 조금 더 면적을 넓게 해서 컨실러를 발라준 후에 여드름 부분이 아닌 그 밖에 부분, 그 부분을 좀 그라데이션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완벽한 커버까지 완성을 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트러블이 정말 잘 가려지지 않나요? 저처럼 피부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컨실러가 또 마음에 들었던 게 파운데이션은 17호랑 21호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인데 컨실러 펜슬은 세 가지 컬러로 나와 있거든요. 1호, 2호, 3호가 있는데 만약에 파운데이션과 컨실러 펜슬을 함께 구매하실 분이라면 파운데이션 17호 구매하신 분은 컨실러 펜슬 1호, 그리고 파운데이션 21호를 구매하신 분들은 컨실러 펜슬 3호와 함께 구매하시면 컬러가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머스테브의 파운데이션과 컨실러 펜슬을 소개해봤는데요. 완벽한 커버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실 때는 이 두 조합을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도움될 만한 제품들 많이 들고 올 테니까 꼭 자주자주 놀러 오셔가지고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